사랑과 은혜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길에 비침을 고백합니다. 빛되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새겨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 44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이사야 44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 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면 피로하니라. 목공은 줄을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사나무와 상수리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의 구원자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특별히 주님의 은총과 사랑이 이 자리에 나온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성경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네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성경을 큰 틀로 보면 이 네 가지 패턴으로 성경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창조, 타락, 구속, 회복입니다. 성경은 창조와 타락, 그리고 구속과 회복으로 이 패턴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하지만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교만으로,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타락합니다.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그 인간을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 인간들을 죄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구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회복을 허락하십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타락하는 이유는 교만, 죄, 교만, 음란, 우상숭배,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이걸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결국 죄 때문에 인간은 타락에 빠져듭니다. 그렇다면 죄란 무엇일까요? 죄는 단순히 도덕적인 것을 어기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죄는 단순히 음란, 호색, 방탕함, 술 취함 이런 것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죄를 깊이 생각해 보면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은 우리를 영적인 죽음으로 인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반드시 타락으로 우리를 몰고 갑니다. 이사야를 묵상한 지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이사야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고통에 빠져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용기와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지만 그것을 말씀하시기 이전에 우상숭배에 대한 경고도 반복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백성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게, 포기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도 하시지만 착각하지 말아라. 너희는 이제 더 이상 나 말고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우상을 숭배하지 말 것을, 죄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6절 말씀 마지막 문장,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 문장을 보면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떠올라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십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하나님이 계명을, 약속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의 1계명과 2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1계명과 2계명으로 우상숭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 것을 명령하신 것과 또 이사야에서 끊임없이 우상숭배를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상을 멀리할 것을 경고하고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우상을 증오하고 가증하게 여긴다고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상숭배에 대해서 경고하고 멀리할 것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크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상에게 마음을 두면 반드시 타락할 것이고 반드시 죄에 물들 것이고 영적인 죽음에 이를 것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묵상해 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곳에 집중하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고통의 시간 가운데에서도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을지라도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더욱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1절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야곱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길 소망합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발 뒤꿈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런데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다는 것은 인간의 특징 중 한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무엇인가를 움켜잡으려고 합니다. 허전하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를 늘 움켜쥐려고 합니다. 불안을 이기기 위해 돈을 움켜쥐려고 노력하기도 하고요. 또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사람을 붙잡으려고 발버둥 치기도 합니다. 불안정한 미래를 안정적으로 만들어 보기 위해 인간의 계획을 세워보기도 하고요. 무엇인가를 알아보기도 하고요. 계산을 하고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계산을 하고 계획을 세운다는 것은 결국 사람의 경험을, 사람을 의지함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엇을 움켜쥐려고 했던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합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야곱이 손으로 붙잡고 있던 사람을 놓고 세상을 놓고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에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합니다. 사람을 붙잡고 세상을 붙잡고 이 야곱이라는 인물은 장자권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이랬던 야곱이 인간의 욕심을 내려놓고 세상적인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순간 이스라엘로 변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정 싸워야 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이 땅 가운데 있지 않고 또 사람과의 싸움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싸움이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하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우리가 쥐려고 하는 것들을 놓으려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무엇을 많이 움켜쥔다고 우리의 인생이 행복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것들, 고통을 이기기 위해 눈에 보이는 것들, 누군가를 찾아 의지하는 것들, 세상에서 알려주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힘을 빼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우리가 움켜쥐려고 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움켜쥐려고 하는 것들을 내려놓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을 빼야 합니다. 그런데 이 힘을 뺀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제 저녁 오랜만에 배드민턴을 쳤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배드민턴을 치고 집에 가서 이제 유튜브로 배드민턴 코치가 알려주는 배드민턴 강의를 짤막하게 봤습니다. 그런데 그 코치가 하는 말이 유튜브 영상 안에서 힘을 빼고 치셔야 돼요, 힘을 빼고 치셔야 돼요 라고 말을 하면서 그 수강생한테 힘 빼고 스윙하는 연습을 100번을 시키더라고요. 힘을 빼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수많은 연습을 시키는 것을 보면서, 아, 그렇지, 하나님 앞에서 내 힘을 뺀다는 것도 이렇게 힘든 건데 정말 부단히 기도하고 노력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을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야곱이라는 인물은 사실 스스로 힘을 빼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자기가 움켜쥐고 있던 것들을 놓지 못했습니다. 본인의 힘으로 놓지 못하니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야곱과 씨름을 하게 하십니다. 천사와 씨름을 하다가 환두뼈가 찔리고 다리가 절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야곱은 온전히 자기가 쥐려고 했던 것들을 놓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변하지만 야곱이 이제 자기가 가지려고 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지만 야곱에게 찾아온 것은 절름발이입니다. 장애입니다. 바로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란 인물을 한 명만 놓고 생각을 해본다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장애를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장애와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고난의 뜻을 함부로 단정 지을 수도 없고 함부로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크게 사용하시기 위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하나님의 존재를 진정 알기 위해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손을 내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이사야는 하나님에 대해서 참 따뜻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는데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희를 도와줄 사람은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만드신 창조주이시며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과 고통 그리고 아픔을 방패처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창조주이시며 동시에 나의 고난과 나의 아픔 가운데에 방패처럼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방패처럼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붙잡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여수룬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 총 4번 딱 등장합니다. 3번은 신명기에서 모세가 기도를 하면서 백성들에 대한 축복 기도를 하면서 등장을 하고요. 나머지 한 번이 오늘 말씀에서 등장을 합니다. 이 여수룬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찾아보면 정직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의 의미를 정확히 찾아보니 정직한 사람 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애칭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귀여운 아이를 보면 주애라 이렇게 부르지 않고 아, 왜 이렇게 귀엽니? 이렇게 아름답니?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귀염둥이, 착한 아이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실 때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애칭을 담아 부르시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소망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우상숭배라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도 빼앗기고 재산도 빼앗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정말 큰 잘못을 하고 오랜 시간 고통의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닐까라는 의문을 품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너를 너무나도 사랑해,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애정을 담아 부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내가 이제까지 네가 지은 죄를 다 잊었으니 내 앞으로 나오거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는 것이 우리가 백성된 자로서 해야 할 임무입니다. 무엇보다 사랑이 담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이 찾아오면 우리의 현실이 참 막막해 보이기도 하고 답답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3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진다는 것은 죄로 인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타락으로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이켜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쓰러져 있는 사람을 일으킬 수 있는 회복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렇다면 이 행복이라는 것이 언제 찾아올까요? 우리가 기도하던 문제가 해결되고 고난이 사라진다고 행복이 찾아올까요? 원하는 것을 모두 얻었다고, 우리가 해결하고자 정말 간절히 구했던 그 모든 것들이 해결함을 얻었다고 저절로 행복이 찾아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고통이 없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유일한 구원자, 무한한 사랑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본래 힘겨운 것이라고 늘 저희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은 고된 거야. 인생은 원래 힘든 거야. 이 말씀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인생은 늘 한 고비 넘으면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오고 한 문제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찾아오지만 참된 소망이 있으면, 참된 구세주가 누구인지를 알고 믿고 깨달으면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고 그 고난의 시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 유일한 소망 되신 하나님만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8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나 외에 신이 없다는 것은 결국 역사의 주인은 바벨론 왕도 아니고 세상의 권세 잡은 자도 아니고 오직 나 하나님 한 분이다 라고 백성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 것을, 하나님 말고 다른 곳에 한눈 팔지 말 것을 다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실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특별히 이 새벽 지금 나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는지 묵상해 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나는 세상에 사라질 것들에 소망을 두고 그러한 것들을 붙잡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반대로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우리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진정 소망을 두고 있는지 이 새벽 질문하시길, 하나님 앞에 겸허히 물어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9절부터 20절까지는 이제 우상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 있습니다. 9절부터 20절까지는 한번 오늘 기도하시면서 우상에 대해서 쭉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상이란 존재는 재가 될 수밖에 없는, 사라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말해줍니다. 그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 우상이라는 존재에 인간의 운명을 맡긴다는 것은 너무나도 미련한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에 인생을 거는 만큼 헛된 것은 없습니다. 지금 내가 헛된 것에 소망을 두고 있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돌아서야 합니다. 지금 돌이켜야 합니다. 무엇보다 미루어야 하지 말 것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사랑하고 있는 것, 그것만큼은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 이 시간 끊어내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난이 찾아오면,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 마음 가운데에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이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감정입니다.
어떠한 문제가 딱 찾아왔을 때 우리는 반사적으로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원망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불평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아, 이거를 이렇게 해결해야겠다, 어떻게 해나가야겠다, 이러한 계획이 세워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어떠한 감정이 물밀듯이 올라오더라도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무엇인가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지금 내 좁아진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일단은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상황과 환경, 그리고 말씀을 통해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과 멀어졌어, 이러한 고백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것들에 미련을 두고 세상 것에 소망을 두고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 때문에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고난 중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의 고난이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